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내 마법 실력을 보여주지. 운명이여, 길을 비켜라.
핫! 얍!
여기야!
알겠어.
허!
지금이야.
내가 구해줄게. 야! 여기야!
아프지 말아요.
응답하라!
준비됐어. 도와줄게요. 얍!
야! 모든 생명의 주인이여, 광휘를!
야! 방해하지 마. 핫!
시작할게요.
같이 싸우자.
새로운 요리로 만들어주지.
여기야!
알겠어. 낫게 하소서.
허!
자! 좋아져라.
내 마법 실력을 보여주지.
지야!
핫! 명하노니 승리를!
핫!
얍!
응답하라!
준비됐어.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야!
얍!
야!
핫! 지앗!
알겠습니다.
자! 핫!
여기야!
알겠어.
운명이여, 길을 비켜라!
새로운 요리로 만들어주지.
지금이야.
뒷일은 저한테!
지앗!
내 마법 실력을 보여주지!
방해하지 마. 핫!
응답하라!
준비됐어. 지앗! 같이 싸우자. 핫! 얍! 지앗! 알겠어.
야! 모든 생명의 주인이여, 광휘를! 여기야!
준비됐어. 자!
오늘 저녁은 풀코스다. 완성이다.
핫!
내가 도와줄게.
길게 싸울 필요는 없지.
허! 야!
얍! 지야?
내 마법 실력을 보여주지. 응답하라!
알겠어.
명하노니 승리를!
얍! 핫!